네, 반갑습니다. 아, 오래간만에 영상을 올리는 것 같습니다. 그 사이에 제가 책을 지금 가을에 출판 중인데 거진 마무리 작업 한다고 좀 영상을 많이 못 올린 것 같습니다. 이제 마무리 작업이 거진 다 됐고 지금 새로 영상을 오래간만에 올립니다. 지금 태풍이 온다는데 그 사이 정말로 더웠지 않습니까? 우리가 더위가 올 때 이 더위가 언제 물러가나 이 더위만 생각하였지 않습니까? 그런데 세상에는 이 더위만 있지 않습니다. 태풍이 오니까 바로 시원해졌죠. 이 더위와 태풍은 동전의 양면처럼 하나로 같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인정하지 못하고 어느 한 면만 바라보고 거기서 괴로워하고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지혜가 없다는 뜻이죠. 세상 모든 일이 예, 그렇습니다. 이것이 노자의 도덕경에 보면은 무위사상이며 또는 유무상생의 사상입니다. 유와 무가 예, 공존한다, 다르지 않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 우리가 괴로움에서 많이 벗어날 수 있는데 어느 한 부분만 생각하게 되면 괴롭죠. 그런 일이, 그런 일을 많이 우리가 겪습니다. 살아가다 보면은 뭔가 자기 뜻대로 되지 않을 때 힘들고 그럴 때 한번 자신을 한번 멈춰서 생각해 보면 됩니다. 왜 내가 이렇게 괴로워하고 힘이 들어 하는지, 그것은 틀림없이 어느 한쪽만 생각하기 때문에 아마 그럴 것이 틀림없습니다. 이 세상에는 하늘과 땅이 있듯이 깨끗함과 더러움이 같이 공존합니다. 사랑과 이별이 같이 공존하듯이 세상 모든 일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죠. 어느 한 부분만 생각합니다. 칭찬을 받고 할 때 너무 들뜨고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칭찬 속에는 얼마 안 가서 비난이 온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칭찬을 받는다고 너무 우쭐대지 않고 비난을 받는다고 그렇게 의기소침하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 모든 일이 그렇습니다. 이것을 부처님과 비슷한 시기에 태어나신 노자께서 이것을 알으셨습니다. 이것이 노자의 무위사상이며 유무상생의 사상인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불이중도나 또는 팔정도에서 말한 정견의 사상과 상당히 예, 흡사합니다. 우리는 이런 대칭적 상관관계를 이해할 때 괴로움에서 많이 예, 벗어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제가 글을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예, 대칭적 상관관계. 우리 세상은 전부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우리 생각도 그렇고 사물도 그렇고 전부 이렇게 세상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깨끗함과 더러움, 사랑과 이별, 강함과 약함, 나아감과 물러감, 예, 이렇습니다. 이것을 노자는, 노자라는 동양의 철학자는 이것을 같이 본다는 뜻입니다. 같이 상존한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우리 동전의 양면이 하나로 공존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어느 한쪽만 바라볼 때 괴로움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노자 사상의 핵심입니다. 노자 이런 것을 같이 공존한다는 사상, 그것이 유무상생의 사상이죠. 유무상생의 사상이면서 이것이 무유의 사상입니다. 이것이 가장 노자 사상의 핵심입니다. 이것을 불교로 말할 때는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불이중도입니다. 어떤 자기의 의도된 그런 거 없이 자연스럽게 물 흘러가듯이 그렇게 행동하는 것, 그것이 무유의 사상이며, 그것이 불교로 말할 때는 불이중도의 사상이며, 또는 금강경에서 말한 응무소주 이생기심입니다. 또는 무주상보시입니다.
어떤 의도된 그런 행위가 아닌 자연스럽게 물 흘러가듯이, 예, 그런 행동, 그런 행위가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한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노자 사상의 핵심입니다. 노자 사상의 핵심은 어떤 조작된 의도된 행위가 아니라 자연스러운 그런 행동. 그래서 노자 사상의 핵심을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도지요, 도. 도지요. 이 도라 하는 것은 무엇을 말하느냐? 유와 무에서 유와 무를 동시에 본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산을 볼 때, 자, 산을 한번 보십시오. 산을 보면은 산 봉우리가 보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는 저 산을 보고, 아, 산이 높다, 아름답네, 이렇게만 봅니다. 그것은 바로 본다는 뜻이 아닌 것입니다. 산에는 뭐가 있습니까? 골짜기가 있습니다. 봉우리가 있듯이 골짜기가 있다는 뜻입니다. 이 봉우리가 우리가 눈에 보이는 유를 말합니다. 골짜기가 무입니다. 아까 제 노자 사상의 핵심이 뭐라 그랬습니까? 유무상생이죠. 이게 유와 무를 같이 공존한다는 뜻입니다. 동전의 양면처럼 하나로 같이 공존한다. 그러니 당연히 우리는 그렇게 모든 사물과 현상을 그렇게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어느 한쪽만 바라볼 때, 그때는 자, 깨끗함만 쳐다보고 사랑만 보고 강함만 보고 나아감만 본다면은 이것이 분별심이죠. 이 분별심이 불교에서 말하는 괴로움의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불교에서도 마찬가지고 또는 노자 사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같이 봐야 한다는 뜻입니다. 깨끗함은 곧 더러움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깨끗함과 더러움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같다는 뜻입니다. 깨끗함은 언제든지 더러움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더러움도 언제든지 깨끗함이 될 수 있겠죠. 우리 깨끗이 청소하면은 다시 더러움도 깨끗해지겠죠. 그런데 깨끗함도 막 아무 때나 흘리고 더럽게 하면은 더러움이 되는 것입니다. 깨끗함과 더러움은 둘이 아닌 것입니다. 그것이 불교에서 말한 불이중도입니다. 모든 것이 그렇습니다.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뭐만 쳐다봅니까? 사랑만 쳐다보죠. 좋죠. 그런데 이 사랑에는 반드시 뭐가 있습니까? 아픔이 있습니다. 별도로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같이 공존한다는 뜻입니다. 그것이 노자 사상의 핵심인 유무상생입니다. 유와 무가 같이 공존한다는 뜻입니다. 이것을, 이것이 바로 무위의 사상입니다. 무위의 사상은 무엇이냐? 자기의 생각과 욕심을 내려놓는다는 뜻입니다. 자기의 생각과 욕심, 이것이 무엇입니까? 이게 유위입니다. 유위. 자기의 의도된 바대로 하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생각이 딱딱하겠죠. 생각이 딱딱해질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이야기가 있죠. 노자의 도덕경에 보면은 유, 약, 승, 강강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유가 부드럽다는 뜻입니다. 약도 약하다는 뜻이고, 승, 이긴다는 뜻입니다. 무엇을 이긴다는 뜻입니까? 강하고 굳센 것을 이긴다는 뜻입니다. 항상 이긴다는 뜻입니다. 부드러움이, 부드럽고 유약한 것이 강함을 이긴다는 뜻입니다. 이때 부드럽고 약하다는 것은 어떤 신체적인 그것이 약하다는 뜻이 아닙니다. 이것은 무엇을 약하다는 뜻이냐, 부드럽다는 뜻이냐 하면은 우리 생각이 유연하다는 뜻입니다. 생각이 유연하려 그러면은 어떻게 돼야 됩니까? 이것을 같이 봐야 되는 것입니다. 깨끗함과 더러움, 사랑과 이별, 강함과 약함을 같이 통합적으로 볼 때, 포일된 모습으로 볼 때 우리의 생각은 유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강강, 굳세고 강하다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그 중에서 어느 한쪽만 쳐다본다는 뜻입니다. 한쪽만 쳐다본다는 뜻입니다. 한쪽만 쳐다볼 때 쳐다보는 사람은, 강한 사람은 강한 것만 좋아하고 아름다운 것만 좋아하게 되겠죠. 이런 한쪽만 쳐다보는 것은 결국은 겸손하지 못하고 그렇습니다. 도에 어긋난다는 뜻입니다. 도라 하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깨끗함과 더러움, 사랑과 이별, 강함과 약함, 나아감과 물러감을 함께 보는 것이 도입니다. 이 도는 또 무엇입니까?
유 가운데서도 무를 쳐다본다는 뜻입니다. 그것이 바로 제가 말씀드린 이것을 같이 본다는 뜻이죠. 그것이 유무상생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전체를 보는 생각, 전체를 보는 생각, 이런 생각은 어느 한쪽만 쳐다보는 생각, 즉 어느 한쪽만 쳐다보는 생각은 굳세고 강한 것입니다. 이 생각을 언제나 이깁니다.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딱딱한 것은 죽음으로 가는 길입니다. 우리가 나이 들면은 어떻습니까? 생각도 딱딱해지고 우리 피부라든지 몸도 굳어지고 딱딱하겠죠. 이것은 죽음으로 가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는 어떻습니까? 생각도 부드럽고 몸도 부드럽습니다. 부드럽고 유연한 것은 삶의 길이고 굳세고 강한 것은 죽음의 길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삶이 죽음을 이기, 이길 수 있는 것이죠. 삶과 죽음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죽는다고 괴로워하고 힘들어하고 뭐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은 삶과 죽음이 공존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생각할 때 맞지 않습니까? 이렇게 할 때 우리는 죽음에 대해서도 그렇게 괴로워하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것이 그렇습니다. 돈도 부자가 될 때가 있겠죠. 그런데 부자만 영원히, 돈이 영원히 많을 수가 있습니까? 돈이 또 없어지고 잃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런 사람에게는 설사 돈이 좀 손실을 보고 뭐 잃더라도 그렇게 뭐 자살을 한다든지 극단적인 뭐 행동을 한다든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왜? 돈이라 하는 것은 있을 수도 있고 또 손실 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원히 사는 사람이 있습니까? 우리가 산다는 것은 바로 우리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태어남과 죽음이 공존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어느 시기가 되면 뭐 죽는 것이죠. 그런 생각을 가진다는, 가지게 되면은 우리는 죽음을, 죽음에 대해서도 상당히 좀 초연해지고 유연한, 유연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세상 모든 일이 그렇습니다. 이것이 모자의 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대칭적 상관관계를 알아차리고 실천하는 사람이 큰 덕을 이루는 사람입니다. 큰 덕을 이룬 사람은 괴로움에서도 벗어날 수 있고 세상에서 이루지 못할 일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느 한쪽만을 쳐다보는 이런 것, 이런 것은 결코 성공에 이룰 수도 없고 또 실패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살아가면서 이런 대칭적 상관관계를 동전의 양면이 하나인 것처럼 같이 인식하고 또 그것을 실천할 때 우리는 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어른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대부분은 뭐 자기 생각대로 자기 욕심대로 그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기 생각, 욕심은 무엇입니까? 여기서 좋은 것만을 바라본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우리 마음대로 됩니까? 깨끗함만 보고 사랑만 보고 강함만 보고 나아감만 보는 것이 있습니까? 그러니 당연히 우리는 괴로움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항상 이런 것을 대칭적 상관관계를 같이 보는 그런 깨달음을 얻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참 살아갈 때 무슨 좀 안 좋은 일이 있고 좀 일이 안 풀리고 또 괴로운 일이 있을 때 그때는 잠시 생각을 멈추고 내가 어느 한쪽만을 치우친 그런 마음을 먹고 있는, 있지 않는지를 자기 생각으로 알아차리고 이것을 전체적으로 보는 그런 안목을 가진다면 우리는 괴로움에서 벗어나고 이렇게 행복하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예, 오늘은 노자의 도와 노자의 도덕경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노자의 이런 도와 그것을 실천하는 이런 덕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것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우리 세상에서 일어나는 그런 인식과 그런 사건들에 대해서 전부 다 어떻게 쳐다봐야 된다는 뜻입니까? 대칭적 상관관계의 어느 한쪽만을 쳐다보면 안 되고 그것을 통합적으로 쳐다보게 되면은 우리는 괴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으며 정말로 사고도 유연해지고 또는 뭐 성공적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뜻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